2025년 1월 변액보험 판매 자격 취득을 위한 실전 문제풀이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1번부터 20번까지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변액보험 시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시험은 영업을 잘하는지를 테스트하는 시험이 아니거든요. 판매 자격을 취득하기 위한 시험이에요. 그래서 사실 일부 내용들은 상당히 어려운 부분들도 있는데요. 너무 어려운 부분에 집중하시기보다는 내가 잘 알 수 있고 쉬운 부분에 좀 더 집중을 해서 문제를 푼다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합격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1번부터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1번부터 4번은 이제 OX 문제가 나오죠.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기업 경기 실사 지수 BSI는 기업가들의 경기에 대한 판단, 투자 확대, 장래 전망 등을 설문을 통해서 조사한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BSI는 Business Survey Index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업가들한테 물어본 거예요. 설문을 통해서 물어본 거예요. 미래가 어떨 것 같아요? 장기 그 경기 전망이 어떨 것 같아요? 이런 걸 물어본 설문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SI가 100 이상이면 아, 낙관적으로 보고 있구나라고 우리가 평가를 하고 있다라는 것도 더불어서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2번입니다. 보험계약은 일반적으로 보험회사에 의해 미리 작성된 보험약관을 통해 체결되는데, 자, 보험계약자는 약관을 전체로 승인하거나 아니면 거절해야 합니다. 이걸 뭐라고 한다? 부합계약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건 보험계약의 부합계약의 특성을 아주 잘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합계약이라는 건 약관이라는 단어랑 짝꿍이에요. 그래서 약관을 고객이 전체로 승인하거나 전체로 거절하는 형태로 계약이 성립되는 걸 부합계약이라고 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3번입니다. 변액보험은 보험업법의 법적 규제를 받음으로 자본시장법의 규정은 적용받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여러분 말이 조금 어색하죠. 그래서 아, 요거는 조금 우리가 의심해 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변액보험 같은 경우는 자, 생명보험의 특징을 갖고 있죠. 보험이니까. 그리고 우리가 집합투자의 성격을 갖고 있잖아요. 투자 실적에 대한 실적 배당형 부분이 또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생명보험은 보험업법의 규제, 그 다음에 우리가 투자에 관련된 부분은 자본시장법의 규제를 받는 거죠. 그러니까 두 개 다 규제가 적용이 되는 건데 적용하지 않는다 그랬기 때문에 이 3번 지문은 틀린 X가 되겠습니다. 4번 변액 유니버셜 보험 적립형과 변액 종신보험은 사망보험금 계산 주기가 동일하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제 변액보험의 종류는 크게 변액 종신, 변액 연금, 그다음 변액 유니버셜. 변액 유니버셜은 입출입, 예, 중도인출이나 추가 납입이 가능한 거잖아요. 변액 유니버설은 적립형과 보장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장형은 종신보험, 변액 종신하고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종신보험 같은 경우는 변액 종신 같은 경우 사망 계산 주기가요, 매월이에요.
일시납으로 추가 보험을 가입한 형태이기 때문에 매월 계산합니다. 그런데 적립형은요, 매일 계산해요. 매일 계산. 그러니까 적립형과 종신보험의 사망보험 계산 주기가 동일하다는 틀린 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X가 됩니다. 그래서 보장형이 매월이고요. 적립형은 매일이라고 해야 돼요. 그래서 종신보험은 사망보험금을 매월, 유니버설 적립형은 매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해약환급금은 매일 계산해요. 그렇지만 사망보험금은 종신과 유니버설이 서로 다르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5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단기사채 발행 조건으로 맞는 거, 단기사채 요거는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에요. 최소 1억 1년 이내. 그래서 단 11 이렇게 외우시던지 단기사채에 대한 부분 자주 나오진 않지만 이렇게 우리가 외워서 풀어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6번입니다. 다음 중 금리에 대해서 틀리게 설명한 겁니다. 틀리게 설명한 거. 자, 1번 볼까요? 기준금리는요, 어디서 나오죠? 결정하죠? 네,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결정하고 발표합니다. 맞는 설명이고요. 자, 2번. 금리 변동은 자금의 수요와 공급의 규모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시중에 돈이 많으냐, 적으냐, 이런 거에 따라서 금리가 변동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맞게 설명이 된 거고요. 3번 실효금리는 실제로 지급하거나 부담되는 금리, 실효니까요. 실제적인 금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맞는 설명이고요. 그러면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일반적으로 금리 상실 시에는 기업의 투자가 확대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그랬는데, 여러분 금리가 오르면 기업의 입장에서는 돈을 빌리는 이자가 부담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떨까요? 투자하거나 이런 것들이 위축이 되겠죠. 그러니까 확대된다가 아니라 위축된다라고 해야지 맞는 표현이 될 겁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7번입니다. 다음 중 금융상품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우리가 이제 집합 투자를 할 수 있는 형태가 투자 펀드, 그 다음에 투자 회사, 두 가지 형태가 이제 교재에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펀드는 우리가 증권사나 이런 데에다가 펀드 투자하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투자 상품을 내가 돈을 막 신탁 계약을 해서 투자를 하는 형태죠. 투자 신탁은. 근데 투자 회사는요, 뮤추얼 펀드라고 합니다. 투자 회사는 내가 투자하는 회사의 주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회사는 이제 법인의 형태가 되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이 중에서 맞는 설명 정답은 3번이에요. 신탁 상품은 자, 투자 신탁을 얘기하는 거죠. 고유 계정과 분리된 별도의 계정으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건 맞는 이야기고요. 자, 1번은 왜 틀렸냐면 투자 회사의 설립 형태는 회사니까요. 신탁 계약이 아니라 예, 그 어떤 법인의 어떤 그런 기준을 맞춰서 법인이라는 회사의 형태로 주식회사라는 형태로 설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설립 형태는 법인 주식회사가 돼요. 그럼 여러분 신탁계약에서 이루어지는 건 뭘까요? 투자회사가 아니라 투자 펀드가 바로 이제 어떤 그 신탁계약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특수목적보 상품의 기능과 일반 취급 조건이 일반 수신 상품과 비슷하다 그랬는데, 여러분 말에서 나오자 특수 목적이 있대잖아요. 특수 목적. 그러니까 일반 상품하고 조건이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르겠죠. 특수 목적보 상품의 대표적인 상품이 주택청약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일반 우리 예금 적금 상품하고 좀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취급 조건이 다르다라고 해야 돼. 비슷하다가 아니라 다르다라고 해야 합니다. 4번 불특정 금전 신탁은 운용 대상을 위탁자가 구체적으로 지정한대요. 여러분 불특정이니까 구체적으로 지정을 할까요? 안 할까요? 지정을 안 하겠죠. 불자가 빠지면 맞겠죠? 그래서 요거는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8번 다음 중 주식의 매매와 관련된 설명으로 틀린 거 고르라고 했습니다. 자, 1번 프로그램 매매 호가 효력 일시 정지 제도, 우리 사이드카라고 하죠. 그래서 갑자기 어떤 이렇게 변동성이 너무 클 때는 잠시 이제 장을 멈추는 형태가 바로 효력 일시 제도 사이드카인데요. 이거는 1일 1회, 예, 장 종료 40분 전까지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일 1회가 맞고요. 자, 2번 무의결권주, 무액면주 발행 불가라고 돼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 주식 거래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똑같은 이제 회사의 주식이라 할지라도 내가 주주가 되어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는 주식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나는 의결권을 행사하지 않을래. 그 대신에 좀 싸게 구매할래. 이게 가능한 배당을 그냥 배당을 받고 나는 의결권을 안 가질래 하는 주식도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의결권을 갖지 않는 주는 무의결권주라고 하고요. 의결권을 갖겠다라고 하면 의결권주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모두가 다 지금 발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무액면주는 발행하지 않아요. 그래서 액면가가 없는 거예요. 주식 숫자는 있지만 가격이 없는 거는 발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행 불가예요. 그래서 무액면주는 발행 불가가 맞지만 무의결권주는 어때요? 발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틀린 설명은 뭐가 될까요? 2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3번에 주식의 제한폭은 전일종가 대비 30%입니다. 그 다음에 위탁수료는 당연히 자율적으로 결정이 되고요. 자, 9번입니다. 다음 보기에 가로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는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자본금이 100억인 회사가요, 기존 주식 10분의 1로 줄이는 감자를 했대요. 이렇게 줄이는 거죠. 그래서 어떤 손실이라는 걸 떨어내기 위해서 감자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10주를 한 주로 줄였으니까 10분의 1로 줄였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자본금 100억 원이 10분의 1로 줄면 얼마가 될까요? 10억 원이 되겠죠. 그럼 나머지 90억에 대해서는 손실로 상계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 10억 90억이 되겠습니다. 10번입니다. 다음 중 투자자가 A회사로부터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언제까지 주식을 매수해야 되는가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을 배당을 받으려면 오늘 사고 오늘 배당은 못 받아요. 그래서 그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일 기준으로 마지막 거래일이 이제 기준일이라고 볼 수가 있겠거든요. 그래서 이 기준일 기준으로 3일 전까지 사야 돼요. 그러니까 30일, 29일, 28일. 그러니까 30일이 있으면 30일, 29일, 28일. 그래서 28일까지는 주식을 구매를 하셔야 이번에 배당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답은 2번 28일이 되겠습니다.
11번 다음 중 주식과 채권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자, 여러분 주식과 채권 다 이제 투자성 상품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채권은요, 돈을 빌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타인 자본입니다. 기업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주식은요, 자기 자본, 주식을 발행해서 돈을 이제 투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은 이제 자기 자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채권은 이제 남한테 빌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부하는 거죠. 그래서 자, 우선 1번 같은 경우 주식은 대부증권이다. 여러분 어때요? 채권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틀린 말이죠. 주식이 아니고요. 채권의 설명입니다. 자, 2번 채권은 회사 경영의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나요? 여러분 우리가 주주가 되어서 의사결정에 참여한다. 그러니까 주식이죠. 이건 채권이 아니라 주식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3번 주식은 채권에 우선하여 재산 분배권을 갖는다 그랬는데 여러분 어떨까요? 채권이 더 주식에 우선하여서, 왜냐면 빌린 돈이잖아요. 채권은 타인 자본이니까 그걸 먼저 갚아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앞뒤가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맞게 설명한 건 4번이 되겠습니다. 채권은 회사 정리 절차 등에서 채권단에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12번 다음 중 채권 수익률과 채권 가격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채권 수익률과 채권 가격에 대한 시험 문제도 자주 나오게 되는데 가장 기본적인 거는요, 채권 가격과 채권 수익률은 반비례한다라는 게 가장 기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3번 채권 수익률과 채권 가격은 반비례한다. 요거는 맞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채권을 내가 보유하고 있다라고 했을 때 채권을 팔려면 채권이 어떤 위험한 상태예요. 이 채권 자체가 되게 위험해요. 그러면 사가는 사람이 조건이 좋아야 사갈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채권의 어떤 위험도가 높으면은요, 채권 수익률은 올라가요. 그러니까 좋은 조건을 붙여야 다른 사람이 사갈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4번에 위험이 높으면 수익률은 상승한다는 맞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만기가 길어지면 아무래도 기간이 길어지면 변동이 어때요? 높아지겠죠. 그래서 2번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그래서 표면 금리가 낮으면요, 유통에 대해서 수익률의 변동된 채권 가격의 변동률도 높아지는 거예요. 낮아지는 게 아니라 변동폭이 확대된다. 이렇게 해야지 맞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3번 다음 중 법인세, 상속세 및 증여세에 대한 설명은 틀리게 설명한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소득세, 법인세, 상속증여세 이 부분에 있어서는 과세표준에 대한 우리 세율 있죠. 그거는 최소한 꼭 외우셔야 돼요. 소득세는 최소가 6에서 45%죠. 법인세는 최소가 9에서 최대 몇이죠? 24%죠. 상속증여세는 최소가 10이고요. 최대가 50까지 갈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과표 구간까지 뭐 못 외우시더라도 율 정도는 최소 최저는 반드시 이제 외워주셔야 되고, 최소 구간과 최대가 어느 정도 구간인지 과표 구간이 정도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 틀리게 설명한 거 정답은 3번이에요. 법인세 최고세율은 21이 아니라 24라고 해야 되죠. 9에서 24.
1번 같은 경우 상속증여세 최고는 최대 과세 표준은요, 50%를 받는 과세 표준 구간은 30억 초과일 때입니다. 그래서 맞게 설명이 되었고, 2번 상속세는 10에서 50% 맞죠? 4번 법인세 과세 표준 2억 원 이하면 최소가 몇 프로? 9%. 자, 그래서 틀리게 설명한 거 3번이었습니다. 14번입니다. 다음 중 비과세 금융투자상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자, 비과세 금융투자상품은 이제 비과세 종합저축상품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비과세 종합보험 같은 경우는 65세 이상 장애인, 국가유공자 이런 분들이 가입을 하고요. 인당 5천만 원까지 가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요건에 충족하지 않으면 이자소득세 내야 되겠죠? 근데 이제 2천만 원에 초과하게 되면은 그건 종합소득 과세가 되게 되죠. 그래서 틀리게 설명한 건 4번입니다. 만기환급금이 기납입 보험료보다 크지 않은 경우에 적용한다 그랬는데, 여러분 만기환급금 기납입 보험료보다 크지 않다는 얘기는 보장성 보험이라는 얘기잖아요. 근데 우리가 비과세, 그러니까 어떤 금융상품의 어떤 그 그러니까 비과세 차익이나 이런 거는 차익이 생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만기환급금이 내가 낸 돈보다 더 많은 저축성 보험인 경우에 나오는 이자소득에 대해서 비과세 혜택을 드릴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축성 보험에 해당이 돼요. 근데 4번은 보장성 보험을 지금 설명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틀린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만기환급금이 납입한 보험료보다 더 클 때 적용한다라고 해야지 맞는 말이 되겠죠. 15번 다음 중 전문금융 소비자에 해당하지 않는 대상. 자, 전문금융 소비자는요, 일반금융 소비자의 반대 개념이라고 할 수 있고, 보통의 보험을 잘 모르는 계약은 일반금융 소비자고요. 보험을 잘 아는 어떤 규모가 큰 그런 대상을 전문금융 소비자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국가, 지방자치단체, 뭐 보험단체라든지 그 다음에 주권 상장 법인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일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거 뭐예요? 2번이죠. 주권 상장 법인인데 주권 비상장 법인이라고 해서 비자만 하나 넣어놔요. 이게 상당히 자주 나옵니다. 자, 그래서 주권 상장 법인이에요. 비상장 법인은 아니라는 거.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16번입니다. 다음 중 생명보험 계약의 변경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거. 자, 보험계약 변경, 여러분들 보험계약 변경은 변액보험이 아니어도 잘 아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죠? 자, 1번 보험가입금액 변경 가능하잖아요. 자, 그리고 3번에 수익자 변경 가능하잖아요. 그리고 납입주기 변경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정답 2번이죠. 변액 유니버셜 보험의 보험기간은 변경할 수 있다가 아니라 변액 유니버셜이든 종신, 변액 종신이든 보험기간은 종신이에요. 그러니까 이 종신이라는 것 자체를 바꿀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변경할 수 없다라고 해야 합니다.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17번입니다. 다음 중 보장성 보험료의 세액공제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거. 보장성 보험은 100만 원까지 12% 세액공제 되죠.
근데 장애인 전용보험 같은 경우 어때요? 15% 세액공제 된다라는 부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중에 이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정답은 4번인데요. 우리가 이제 기본공제 대상자여야지 보장성 공제를 받을 수가 있어요. 당연히 나는 내가 가입한 내 거는 보장성 공제가 되고요. 배우자 거, 자녀 거, 부모 거, 형제 자매 거 이런 분들이 기본 공제 대상자여야 우리가 이제 공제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나이 제한이 있는 경우가 있죠. 뭐 부모님, 자녀, 그다음 형제 자매 나이 제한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장애인이다. 그럴 경우에는 나이 제한은 없습니다. 뭐만 보죠? 소득금액 100만 원이 넘는지 안 넘는지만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공제 대상자인 장애인을 피보험자로 하는 경우에는 소득요건만 충족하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 나이는 안 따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맞게 설명이 되었고요. 자, 1번 왜 틀렸는지 볼까요? 중도에 해지한 경우 해지 시까지 납입한 보험료에 대해서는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없다라는데, 우리가 보장성 보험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6월까지 납입을 하고 6월에 해지를 했어요. 그러면 1월부터 6월까지 받은 보험료에 대해서는 세액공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뭐 요거에 대해서 나중에 추징을 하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중도 해지한 경우는 납입한 보험료에 대해서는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없다 그랬으니까 틀린 거고요. 자, 2번 납입한 보험료의 15%가 아니라 12%를 세액공제해드립니다. 자, 3번 만기에 환급되는 금액이 보험료를 초과하면 이건 저축성 보험이잖아요. 우리가 보장성 보험은 뭐예요? 만기환급이 더 적은 거죠. 그것만 보장성 보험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초과하지 않는 경우에 세액공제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18번 다음 중 종신형 연금보험의 보험가입 비과세 요건에 해당하는 연금 개시 요건. 우리가 이제 비과세 보험차에 일시납으로 넣어놓거나 월 적립식으로 하거나 그다음에 종신형 연금보험 이렇게 이제 차익에 대해서 비과세 해주는 대상들의 조건들이 있는데 종신형은 어때요? 55세 이후에 연금 수령하는 거여야 되죠. 정답은 2번 55세 이후이겠습니다. 19번 다음은 금융재산 상속공제에 대한 내용이다. 가로 안에 들어갈 알맞은 숫자는, 자, 금융재산 상속공제는 우선은 2천만 원까지는 어떻게 되죠? 2천만 원 이하면 전액 공제가 되고요. 2천만 원에서 1억 원 사이는 어떻게 돼요? 정액으로 2천만 원 공제가 되고요. 자, 1억이 초과하는 건 어떻게 되죠? 순금융재산에 곱하기 20% 그리고 2억 원 한도로 한다라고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여기 들어갈 건 뭐예요? 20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20번 다음 중 변액보험의 상품 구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정답은 1번이에요. 특별계정 운영실적이 저조한 경우를 해약환급금 일정하다. 여러분 우리가 변액보험은 이제 기본계약이 있고 기본계약 그 다음에 변동보험 계약이 있잖아요. 그래서 변동보험 계약이 이제 투자 실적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게 되고 이거 특별계정 운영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 투자에 대한 그 잘못, 그 어떤 그 부분은 누구한테 귀속되는 거예요? 계약자한테 귀속이 되는 거니까 해약환급금 어때요?
일정한 게 아니고 적을 수도 있고 많아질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감소할 수도 있는 겁니다. 항상 일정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요 1번은 틀린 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2번 선택계약은요, 일반 계정에서 운영합니다. 그 특별 계정에서 운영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맞는 설명이고, 자, 3번 기본보험계약은 보험료 산출의 기초가 되는 것. 자, 4번 변동보험계약은 특별계정에서 운영되는 운영실적에 따라 추가적으로 계산되는 걸 저희가 변동보험계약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요, 1번부터 20번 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